깔아놨거든 얘들아. 마구마구 마구마구 2022 막 그냥 마구마구가 아니고. 와, 공이 씨발 공이 볼링공이가. 아, 공 아니네. 아, 모자야? 자, 삼성으로 할게 얘들아. 삼성 아이가 대구 아이가. 이건 시작하자마자 뭐 바로 하네. 그래픽 한번 땡겨볼게. 그래픽 최상으로 했고 진동 끄고 프레임 60에 선수 이름 on 됐지? 보관함 우편함 하나하나 우와, 아니 사전 등록 안 했는데. <laughs> 아이고 뭐 급한가봐. 어? 잠깐만. 광고 선물 상자 이거는 뭐 주는데? 보석? 야, 이거는 오바다. 이거를 왜 넣었을까? 아니 넷마블이 왜 이거를 넣었을까? 이 그 외국에서 외국 게임들이 하는 이 방식을. 보상 안 받을란다. 어? 꺼도 보상 주나? 아, 뭐야? 아, 씨발 비행기 게임하고 있다 돌아보겠네. 엘리트 선수팩 하나, 레어 선수팩 10권, 싱글 즉시 완료권 250개, 프리미엄 라이브 팩이라고 있는데 라이브 선수팩 확률 5.2% 10개. 확률도 뭐 그렇게 낮은 건 아닌데 여기 있는데 봐봐, 0.01? 미쳤네. 야, 씨발 구창모가 누군데? 가수 저 통기타 가수 구창모 말이가. 야, 뭐 용병부 외국인들보다 더 잘 나가는데 지금? 론칭 전체 선수팩. 뭐 <laughs> 씨발. 아니 뭐야, 0.0005는 뭐고? 재화도 파는데 얘들아, 지금 10만 9천원에 보너스 포함해서 5,450개네. 멤버십은 28일 동안 그냥 그거네. 1일 혜택 받는 거. 자, 그러면 한번 보자. 뭐 먼저 살까? 론칭 패키지가 이득입니다. 론칭 패키지가 A가 있고 B가 있고 두 개가 있는데 세 번씩 구매 가능하고 오버롤 81 선수 획득 확률 100% 하나 주고 또 이제 레어 선수 요것만 사면 되겠다 얘들아. A, B 요것만 사면 되네 여러분들.
요거 3개 3개씩 다 사면 되겠다. 그래서 선수를 일단은 맞춰놓고 그래가 이제 야구에서 진짜 제대로 이제 실력으로 가야지 얘들아. 이거는 실력이 필요한 거라서 그렇게 가금에 대한 그렇게 큰 차이는 없다 얘들아. 그냥 뭐 자기가 원하는 선수 가진다 그런 거지. 이거 실력이 필요해. 스포츠 게임은 다 뭐 이사 말로든 피파 온라인이든 실력이 어느 정도 뒷받침을 해줘야 된다. 아무리 캐릭 좋아봐야 의미가 없어. 자, 다 깐다. 나 50만원 썼냐? 아니다, 50 아니, 50만원 쓴 거. 아, 뭐야. 와, 녹템 씨발 희귀 10마리 나오고 이럴. 어? 레어 등급의 선수 한 명을 영입합니다. 와, 나 너무 대충 까는 거 아이가 이거. 이번에 좋은 거 나오는데? 보라색. 어? 두산? 2019? 어? 누구? 김현수가. 뭔데? 박건우! 와! 빨간색이네. 빨간색 레어니까. 야, 김태균하고 다 나왔는데? SK. 오버롤이 제일 높은 애가 누구야? 봐봐. 와! <laughs> 야, 투수, 씨발. 투수, 오리지널로 하나 뽑아봤네. 가장 높은 80에 니퍼트가 79인데, 김강현이가 80에, 오버롤. 지금은 더 하이라이트네, 이거. 엘리트 선수팩 이거는 완전 그냥 처음부터 하나하나 나올 때마다 초긴장인데. 보라색으로 가는 게 제일 좋지. 이거. 3! 이승현. 2012? 제발! 오승환! 미쳤다, 이거. SP. 아이, 씨발. 왜 있어 봐라, 그냥 안지마니를 주지. 아씨, 누구세요? 누구 배영수라고? 아, 진짜가. 야, 왜 저작권 못 땄어? 아, 게임 존나 웃기네. <laughs> 배영수가 그 2012년도 그 당시에 존나 잘했어요. 인정하나 안 하나? 막 얼굴에 자신감 이빠이 막 그냥 막 졸라 잘했어. 자, 하나 더. 자, 선수 뽑아놓고 저기 배치시킬게. 11시에 오픈했습니다. 어이, 삼성이다. 그래, 이승엽이 나오나. 어? 좆됐다. 2018년도 선수 모르는데.
야, 대박. 야, 미쳤네? 내가 구단이 삼성인데, 야, 이거 좋아요, 좋아요. 자, 구자욱이는 바로 그냥 주전 멤버 중에서도 딱 좋아. 자, 구자욱이가 2018 구자욱. 야, 이거 긴장 이빠이네, 이거. 한번 뽑아볼까? 가자. 아! 좆됐다. 와, 막 김태균 이런 거 나오는 거 아이가? 2013년도면 하나에, 아, 존나 짜증나네. 아, 나 이 사바람이야. 이 브랜드 이칸다. 와, 돌아보면 내 입마 안다. 왔다가 한 2에 뛰고 공 존나 쳐맞고 그냥 간다니까. 자, 이거는 현존 라이브 팩입니다. 아! 아씨. 삼성. NC인데. 아, 권희동. 라이브 선수팩 이거 10장이거든. 한 방에 다 까버릴까, 얘들아? 자, 일단 5개. 오그리지 마라, 얘들아. 오버롤이라는 게 붙어 있어가지고 진짜 85짜리를 구경도 못했다, 이거. 어? 잠깐만. 아씨, 키움에 이거 누구 있나? 얘들아, 누구 있나, 이거? 뭐? 선수 하나의 가치가 384만 하는 2020년도 현재 선수, 현재 라이브 야구에 따라서 시세가 변동되고 하는가 봐. 내 일단 팀 관리는 내가 일단 다 뽑아놓고 그때 할게. 선수 봐봐, 얘들아. 175명 있어. 175명. 여기다가 카드 등급 요렇게. 요게 카드 오버롤 등급 들어옵니다. 내가 가장 좋은 선수. 바꾸는 거 2장이잖아. 한번 연말을 눌러가지고 분명 없이 선수 성장에 강화하는 게 있을 거야. 맞지? 요렇게 하네. 강화가 어떤 식으로 되는지 한번 보여줄까? 이걸 넣고 밑에다가 재료를 넣는 것 같은데? 정확하다. 와, 씨발 진짜. 이 똑같은 걸 넣는 게 아니고 밑에가 잡밥들 있잖아. 잡밥 선수들을 넣고 이래 바로 그냥 눌러보면 강화가 되면서 흔들거리면서 팡. 1등급이 오버롤이 82가 뭐 다 올라간다. 에? 컨택, 파워, 스피드, 수비, 범위 다 올라가네. 전체 선수팩은 옛날 뭐 몇 년도 누구 뭐 그런 게 있어요. 그런 게 있고, 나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이거는 골드로 뽑아요. 9천만 원에 있습니다. 9천만 원. 초반부터 가금해 뽑습니다. 라이브가 1등이야. 꼭 그런 건 아니지.
이게 다 재료니까. 야, 얘는 거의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아예 안 나오네. 야, 내가 이런 걸 보여주니까 3강화에 성공했습니다. 나도 조만간에 저 업그레이드 할게. 아니, 확률 한번 보고 있어. 확률 한번 보고 안 해야지. 이건 안 해야지. 이 뽑기는 골드 뽑기니까 확률 한번 보고. 아우, 저 오버롤이 완전 좀 심하네. 좀 존나 낮은 선수 나오네. 아, 라이브 선수에는 내가 마음에 드는 사람이 없는데. 요거 한 번만 하고 게임 한번 해보자. 일단은 선수 삼성으로 못 맞췄겠다, 얘들아. 그냥 레전드로 할게. 그냥 일단은 짬뽕으로 해야 되겠다. 일단 짬뽕으로 해야지 뭐. 대박. 야, 페르난데스 84짜리 내가 가지고 있는 선수 중에 가장 비싼 라이브. 가만히 있으면 가격이 올라가지. 하나만 더 해볼게. 이것만 더 하고 경기 한번 해볼게. LG? 키움? 아씨. 키움의 선수. 아, 네. 아씨. 서건창. 84네, 야도. 야, 최정도 있다, 얘들아. 두 개 받았다. 두 개 받았는데, 그냥 오버롤 높은 걸로 나는 쓸란다. 아이, 다 필요 없다. 씨. 경기 한번 뛰보자. 예? 어우, 싱글 플레이, 시뮬레이션, 실시간 경기. 오, 실시간 경기 한번 해볼까? 브론즈. 이거는 뭐, 게임 깔자 말자 바로 되네, 그냥. 일단은 뭐, 한 명 먼저부터 뭐, 찌그려 버릴게. 박살 내볼게. 오, 빠르네. 구단가치 50만원. 하이, 스바라마. 아니, 뭐 하는 거야, 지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즐거운 게임하고 계시죠? 오늘 경기 중계를 맡은 캐스터 한명재입니다. 이번 경기 역시 흥미로울 것 같은데요.
하, 처음 해본대. 커브, 체인지업, 볼 스트라이크. 커브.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사람하고 하는 거 맞나?
2루수 잡았습니다.
아니, 사람하고 맞는데 도토리 하는 거 같노, 씨바.
아웃됩니다.
저 새끼 사람 맞는 거 같은데, 헛봤다 친구 뭐. 아니.
몸쪽 높은 공 타자 움찔합니다.
쳤습니다. 3루, 3루수 아웃, 아웃, 아웃됩니다.
송구 맞네. 와, 게임 존나 재밌다 이거. 그 타격감이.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어우.
수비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자, 이번엔 내거든? 이거는 뭐 내 전문이니까 바로 때려볼게. 봉정건이 야보라. 야, 이 스바라마 혼놈 아이가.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laughs> 짜증나. 야, 내 이거 버튼 누르잖아? 이거 혼놈이 돼. 와, 그래. 아니, 내 맞아. 이 새끼 50만짜리 구단 캐틀리겠네. 아!
여기서 안타가 터집니다.
2루, 2루. 2루가.
이 선수 완전히 자기 스윙으로 안타를 치는데요.
도토리 아니라니까. 경기 정보 산성 경기. 자동 경기도 있네?
아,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치는 거 존나 웃기네. 와. <laughs> 야, 홈 들어와. 이거 한 번만 하고 내 사람하고 겁나 재밌다, 얘. 구단명 변경하기. 이거 어떠냐? 자, 지금부터는 완전 유저 맞지? 지금부터는 유저 대 내한테 박살 나쁘면 인정해라, 알았나? 유저 탐색하고 있는데, 이거, 와, 10, 100, 1000, 1870이네, 이거. 좀 가금 좀 했네. 스바람에 한 3만원 썼네. 기술 다 익혔다. 뭐 태클 걸지 마라. 스바람에 108 해가지고 한 번도 못 이기는 시청자인데. 저 사람들은 다 아는데, 그 실력을. 처음 하는 건데도 이렇다.
쳤습니다. 잘 맞은 공.
이봐라, 이봐라. 아우, 저 유한준이 머리에 맞아보지.
우익 뜬 공 잡아냅니다. 아웃.
정확도가 내가 타격이 기가 막힌데요.
다시 비켜갑니다.
자, 지서 스바라마 2루타짜리야 이거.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입니다.
2루타 인겨, 2루타 인겨, 2루타 인겨.
이런 안타는 투수를 아주 미치게 하거든요.
자, 스톱. 어디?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자, 스톱.
2루 2루 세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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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됩니다.
김하성, 서건창 달리기 멋지다. 죽인다. 멤버 봐라. 지금이죠. 바로 이거죠. 안타, 시원한 안타. 홈까지 들어오면서 베이스 밟네요.
어차피 타자 4명 중에 타자 1명은 안타를 치는 게 야구거든요.
홈 베이스. 아, 내가 원래 이런 거 좀 잘한다니까. 한 번 더. 잡으면 안 되는데. 아, 이거.
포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요거거든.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아씨, 왜 이리 지랄하나.
수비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
자, 아, 마구마구2020. 이거 마우스를, 이거 키보드 세팅을 졸로 해놔야 되는데. 아, 야!
큰 몸에 맞은 볼.
아, <laughs> 나 씨발.
이런 거 정말 위험한.
아, 잘못 던졌다. 아, 기본 조작 저거 보다가 이게 저건 아니나가. 졌다 사람 맞아본대. 아, 참.
라이트.
<laughs> 게임 존나 웃기네.
중요한 공입니다.
<laughs> 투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쳤습니다. 공이 높게 날아갑니다. 멀리 갑니다. 넘어가느냐? 넘어가느냐? 홈런! 홈런! 홈런입니다.
아니, 저거 따라잡아야 되나. 3대1이잖아. 아, 이 새끼 커브 존나 못 친다. 아,
타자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야, 커브가 근데 왜 커브가 어려워?
이번 승부는 참 좋았습니다. 아, 투수 칭찬할 만해요.
자, 포크. 아, 포크는 치네.
쳤습니다.
파울. 자, 요번에 이제 포심. 뚝! 아, <laughs> 멀뚱멀뚱 쳐다보고 있네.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볼 한번 주고 커브. 뚝!
아, 저 공을 스윙하는군요.
아니, 머리를 잘 써야지.
투수 오늘 유인구가 제대로 먹히고 있습니다.
기본 동작 저거는 내가 세팅 안 해놔가 저거 안 하고 있거든. 야, 볼. 쭉 봐.
정면에 배트가 나가나요?
그 감을 못 잡아요.
그러면 안 좋네요.
자, 이제 스트라이크 체인지 업. 아이, 그냥 땅바닥에 누워보지.
아, 볼인데요.
자, 아우, 잡았다. 최정.
수비수 플라이 오른쪽이야.
나봐. 내 이거 다음에 내 투수 할 때 세팅해서 정확하게 던져버릴게. 봐봐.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미쳤다, 미쳤어.
안타, 안타, 유효하게 떨어진 안타입니다.
야, 얘들아, 미쳤다 이거. 달려라.
투수가 잘 던지고 타자가 잘 쳤네요.
홈 가라. 야, 역전 가나?
이런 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미쳤네, 미쳤어. 역시 난닝구. 한 번도 져본 적 없어요.
1루수가 잡아냅니다.
지금아 이거.
좌익수 안타입니다.
그렇지.
안타.
너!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홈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좌익수 슈퍼
그렇지, 동점. 와, 대박. 와.
세이프 세이프 세이프됩니다.
가만히 있으면 그냥 뭐 지가 이기는 건데.
절묘한 공입니다.
<laughs> 아니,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 완 빠지는 안타입니다.
야도 오늘 처음하고 나도 오늘 처음 하니까.
1루 아웃입니다. 마지막 회, 이번 회의 승리에 한가름이 납니다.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승부치기. 이건 뭐야? 아웃대가 내가 이겼는가 봐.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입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배트 컨트롤이 정말 좋습니다.
설마 내가 이겼나?
아, 대단해요, 이 선수.
잠깐만. <laughs> 저 새끼 가만히 있는다 경기 포기했다. 아니, 잠깐만. 아니, 얼떨결에 내가 지금, 아니, 이겼잖아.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멘탈 나갔잖아, 정말. 멘탈 나갔잖아. 멘탈 틀릴 뻔네, 저거. 봐라. 타임아웃 요청까지 해보잖아. 서바람에 레포니가 랜선 끄는 것 같은데, 이거. 게임이 그래 나쁘진 않은데. 자, 잠깐만. 이걸 깨면 여기서 자동 그거 싱글 즉시 완료권 있지? 이거 누르면 그냥 바로 되는가 본데? 헐. 야, 그러면 이거 많은 사람이 그러면 1등이네. 좀 불공평한가, 애가 가금 많은 사람들은, <laughs> 씨발. <laughs> 경기 시즌을 그냥 완성시켜버리네. 봐봐. 28승 하니까 경험치랑 이 건이라고 하거든, 골드가. 건이하고 그냥 주잖아. 선수들 경험치도 올라가는 것 같은데? 하, 이것도 그냥 줘. 그러니까 저 팩이 안 살 수가 없네. 그러니까 돈 있는 사람들한테는 존나 편한 게임이고, 내가 50만원 썼거든? 50만원 썼는데 사실 뭐 50만원에 선수 뭐 다 나왔다고 보면 돼. 다 나오고 이것도 저기 주더라고. 1400장인가. 봐, 또 이제 레벨이 쭉 올라가잖아. 그러니까 일반인들보다 내가 올라가는 레벨이 겁나 높은 거지. 이런 카드도 주니까 이따가 또 저 카드 까면 되고.
이거 만약에 144경기인데 이거를 수동으로 한다? 너 며칠 걸릴 것 같아? 내가 이거 144경기를 하는데 5분도 안 걸려. 정규 시즌 1위 달성, 한국 시리즈 진출. 어?
무슨 일이고?
아, 게임은 괜찮은데, 아우, 씨발, 시청자하고 못하네, 이거. 친구 추가가 여기 안 나오잖아.
스바로마. 이 봐라 뜬다 안 가더라. 한방 줘볼라.